진공청소기와 물걸레 청소기를 따로 쓰다가 실망하신 분들, 제대로 쓰고 싶으시다면 하이제로 four in one 무선 청소기 에프 팔공일을 추천해드립니다. 고체와 액체를 동시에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는 그 비밀은 바로 고밀도 폴리머 롤러. 롤러의 수축성과 흡입력을 이용한 롤러 석션 기능으로 고체도 싹, 액체도 싹! 생각만 해도 끔찍한 고체 플러스 액체도 싹! 잠깐! 그런 청소기 안이 엄청 더러워지잖아. 절대 그렇지 않아요. 고체는 오물 보관함에, 액체는 폐수통에 분리해서 모아주니까 간편하게 버리고 씻을 수 있어요. 하이제로 청소기의 또 다른 기능은 바로 셀프 세척! 세척용 물통에서 물이 나와서 청소기안과 롤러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 공기 흡입 없이 롤러를 사용하니까 전화 벨소리보다 소음이 적고요. 전용 세정제를 넣고 청소하면 반려동물 소변까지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회전하는 스탠드 각도와 헤드, 무빙 롤러도 있어서 청소하고 옮기기도 편하고요. 충전 스테이션을 통해 충전하면 최대 육십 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아하고 세련되게 청소를 하는 방법, 하이제로 four in one 무선 청소기 에프 팔공일 앱스토리몰에서 캐치하세요. 지금까지 일 분 아이티의 이규지였습니다.